네. 안녕하세요. 파크 골프 치는 니온입니다. 네. 오늘 제가 동네 연습장에 잠깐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가장 많이 치는 공을 맞추는 연습을 하다 보면 집에서 그 퍼팅장에 와서 항상 이렇게 연습을 조금 하고 가셔야 돼요. 그래서 거리도 맞출 수 있고 방향도 맞출 수 있고 할 수 있는 자기의 감각을 길러줘야 됩니다. 그립에 대해서 항상 여쭤보는 분이 많습니다. 왜 파크 골프를 치게 되면서 역그립을 잡으면서 치는 사람을 처음 봤다고 본 분이 계시겠죠. 근데 이제 많이 보진 못했다 그 뜻이겠죠. 역그립은 저는 이 손바닥을 완전히 붙입니다. 옆에서 보시면 이 샤프트 각도대로 그대로 갖다 붙입니다. 그 다음에 덮어잡듯이 잡고 오른손은 그냥 갖다 붙입니다. 그 다음에 이걸 막 잡아서, 이건 그립은 자기 느낌에 맞게 가장 편한 그립이 가장 좋습니다. 단 이 안에서 그립이 놀아버리면 티샷 할 때는 이 안근육을, 이 여기 손바닥이 안근육을 잡아서 이렇게 버텨줘야만 이 채 헤드의 무게를 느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잡아줘야 됩니다. 이렇게 흔들어 줘야 됩니다. 이 근육이 잡아줘야 돼요. 근데 퍼터는 이런 근육이 안 잡아도 되기 때문에 딱 완전히 밀착시켜서 내 샤프트와 내 손이 일치가 돼야 됩니다. 그래야지 일자를 갖다 일찍 오는데 문제가 없겠죠. 이렇게 잡아준 뒤에 옆그립이니까 밑에 잡고, 잡아준 뒤에 왼쪽 완전히 붙이고 왼손으로 리드를 해줍니다. 제가 퍼팅을 가장 많이 연습하는 이유가 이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역그립을 하고 그 다음에 트러블 샷 할 때 왼손으로 칠 때, 이쪽으로 퍼팅을 할 때 왼손 그립을 할 때 이질감이 없게끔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자유자재로 돌려가면서 퍼팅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뒤에서 보시면 이 채, 이거 아까 말했던 퍼팅을 가장 연습을 많이 한다는 이유가 이 채의 이 샤프트 각도를 반드시 유지해 주셔야 됩니다. 이게 서서 치면 우측으로 하는 슬라이스가 많이 나고, 좀 낮춰서 안전하게 어깨 다 붙여서 이렇게 치고 쪼그리 치면 공이 왼쪽으로 많이 갑니다. 왼쪽으로. 이 가면 다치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헤드 열고 치면 열어서 우측으로 가는 형태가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많이 연습을 하시면 큰 문제는 없어요. 많이 연습을 하시면. 근데 초보자분들이 이렇게 요거는 제가 해도 딱 헤드 샤프트의 각도와 헤드의 요 일자면과 예를 들자면 이 공의 연장선을 보시고 맞추고 그대로 해서 집에서 이 공을 맞추는 연습을 많이 하시면 30cm를 보내면 60cm를 보낼 수 있고, 60cm를 보내면 다시 1m를 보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매일 연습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 삼각형이 변하지 않는 상태에서 손 해보겠습니다. 손목을 쓰지 않고, 손목을 써도 충분히 뭐 되긴 됩니다. 근데 이 손목 쓴다는 자체는 차가 논다는 거거든요. 약간 불안한 감이 있어서 정확도가 약간 떨어집니다. 연습을 무지하시는 분에 대해서는 상관이 없습니다. 연습을 안 하시고 가끔 치시는 그런 어르신들하고 비기너 분들한테는 반드시 손바닥 붙이고 삼각형 유지한 상태에서 페이스를 시킨 다음에 똑바로 빼서 퍼팅하는 게 가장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뭐 제가 그립을 역그립을 잡긴 잡지만, 제가 퍼팅에서 역그립을 선호하는 이유는 정상 그립을 잡으면 다 충분한데, 제가 워낙에 이제 역그립을 좋아하다 보니까 이 손목을 안 쓰기 위해서 요 삼각형으로만 쓰기, 요 삼각형으로만 쓰기 위해서 먼저 이 손바닥에 모든 그립을 다 잡습니다. 그래서 보시겠지만 채 샤프트가 그대로 된 상태에서 잡습니다. 이거 이렇게 세우면은 슬라이스가 많이 나고요. 이걸 랩핑이 붙으면 약간 닫혀서 훅이 납니다. 퍼팅에서 왼쪽으로 가는 샷이 나오고, 이렇게 하면 오른쪽으로 가는 샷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 스파다가 딱 일자가 되게끔 샤프트 각도 그대로 놔서 백스윙을 하게끔 이 손목을 그대로 쓰지 않습니다. 그러면 손목을 쓰지 않기 위해서 역그립을 잡는 이유입니다. 많이들 프로 골퍼들 분들은 많이 이 역그립을 쓰고 있습니다. 근데 파크 골프에서는 익숙치 않으신 분들이 많아서 역그립은 뭐 제가 추천드리진 않는데, 저는 써보니까 연습을 많이 해서 저는 뭐 크게 그렇게 이질감이 없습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10m 보내기. 그리고 또 역그립을 잡으면 좋은 이유가 뭐냐면, 망에 붙어 있을 때 망이 넘어가서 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오른손으로 쳐야 되니까 여러 가지 장애가 있습니다. 이쪽에 망이 있으면, 이쪽에 공격이면, 그럴 때는 채를 돌려서 왼손으로 치시면 됩니다. 왼손으로, 아까 퍼팅을 역그립을 잡겠지만 이제 왼손으로 잡을 때 얘가 이제 온그립이 됩니다. 버릇이 됐기 때문에. 그래서 왼손을 해서 왼손 퍼팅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제가 역그립을 잡는 이유는 왼손도 편합니다. 이질감이 없어서 왼쪽으로 변화가 굉장히 좋습니다. 정상권 딱 퍼팅 똑같습니다. 네.
네, 그래서 두 가지를 같이 하기 위해서 이질감이 없게끔 맨날 역그립을 잡기 때문에 왼손으로 치는데도 큰 문제는 없습니다. 거리 조절만, 네, 그냥 그래서 퍼팅하는 걸로 10m 보내보겠습니다. 30cm 뒤로 빼서 10m 어프로치라고 보면 됩니다. 근데 10m는 보통 저희가 봤을 때 파크 골프에서는 거의 퍼팅이라 롱퍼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10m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20m를 좀 빠르게 치겠습니다. 20m를 퍼팅식으로 좀 빠르게 치면 네, 역그립으로 퍼팅 10m 한번 해보겠습니다. 역그립 10m, 그 다음에 20m, 역그립으로 20m 좀 빠르게 하겠습니다. 역그립으로 20m, 그 다음에 20m를 그립을 바꿔서 눌러치는 걸로 20m 보내겠습니다. 약간 풀이 길거나 러프 지역에서 효과적입니다. 힘은 많이 안 들이고 자기가 원하는 대로 이렇게 임팩트를 주면 되겠습니다. 역그립으로 10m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쉬고 뒤로 30cm. 저는 3을 곱한다고 그랬죠. 3, 1, 3, 30. 30만 보내겠습니다. 부드러운 리듬을 갖고 하나, 둘, 하나, 둘, 10m. 그렇죠? 10m 이렇게 보내면 되겠습니다. 다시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10m 보내겠습니다. 되죠? 20m 제가 보낼 때는 이걸 좀 빠르게 하면 됩니다. 두 배로 속으로 빠르면 10m가 20m 되겠죠? 20m 보내시죠. 20m 보내겠습니다.
20m 보내드리죠. 아까 했던 마지막 20m 어프로치 중에 정그립을, 역그립이 아니라 정그립을 잡아서 60cm를 뺀 다음에 리듬은 똑같은 속도인데 첫 번에 하나, 둘, 하나, 둘 해서 20번 하겠습니다. 그렇죠? 동국대 골프장 파크골프장 가시면 인사 나누시고 아는 체 해주시면 제가 뭐 맛있는 거 못 사드려도 멋진 웃음하고 사랑의 하트를 두 개씩 날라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래서 파크골프 치는 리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앞에 지점에 목표물을 정한 뒤에 스탠스 하시고 피니시까지 완전히.
그래서 못 맞춰.